손자며느리가 유치.
죄송해요. 만회할게요, 반드시.
현미밥을 한솥 했어요, 오늘. 현미밥. 그리고 지금은 누룽지를 만들고 있습니다. 탔네요. 그리고 지금 만들고 있고요. 짠. 현미밥이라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강아지들 간식에도 좋고요.
야, 너 뭐 하는 거야 지금?
이런 식으로. 이게 해피콜 누룽지 만드는 양면팬이거든요. 유용하고 잘 쓰고 있습니다. 이 밥을 살살살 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은 불은 중간불에서 조금 약하게.
기억하나요? 우리가 좋아했던 그때의 그 영화.
요번 거는 잘 됐네요. 요번 거 잘 됐네요, 이번엔.
시네프에서 재개봉합니다.
들리나요?
Love to go on a picnic.
거기다.
Since the
이런 식으로 뒤집어 가면서 잘 되고 있죠.
다시 보고 싶은 당신의 인생 영화. 시네프 TV 재개봉관에서 만나세요. 그녀의 영화제말 시네프.